검찰과 그 검찰 그 조직에서 가장 신경 쓰는 사건을 다루면서 가장 신경 쓰는 분이, 부분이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첫 번째는 구속 만기 챙기는 거예요. 구속 만기. 두 번째는 공소시효 챙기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놓쳤을 때 거의 옷을 벗을 정도의 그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온통 신경을 이곳에 쓰고 있습니다. 구속 만기를 놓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불법 구금이 됩니다. 검찰이. 그 다음 공소시효를 놓치게 되면 범인을 놓치게 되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피해자가 있기 때문에 그 책임은 정말 기가 막힌 거예요. 이번에 그 조국 씨 부인에 대한 이 전격적인 기소를 언론에서 많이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그거는 아마 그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보통 증거인멸을 이 정도 하면 데스크탑을, 학교 데스크탑을 떼어갖고 간다던가, 그 다음에 지금 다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 동양대 총장이 이미 그 증거인멸을 이들이 하고 있다라는 걸 다 말하지 않았습니까? 보통 이 정도 되면 긴급 체포 대상입니다. 그러면 검찰은 조국 씨 부인에 대해서 긴급 체포를 하거나 아니면 그 공소시효 전까지 불구속 구공판이라고 하거든요. 기소하거나 이거밖에 없었을 겁니다. 근데 그 두 가지 중에 그래도 정도가 좀 낮은 일단 사문서 위조죄의 그 공소시효 만, 그 마지막 날에 그 불구속 구공판을 하는 거였죠. 보통 우리가 이런 경우에는 조사 없이 합니다. 조사 없이, 피의자 조사 없이 일단 증거 확보가 완벽하게 되도록 수사를 한 후에 그냥 기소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어, 검찰과 검찰 조직에게는 이례적인 거는 아닙니다. 사실 저는 이제 제가 검찰 출신으로서 처음에 검찰에서 압수수색이 들어갔을 때, 아, 이게 뭐지? 했습니다. 그게 왜 그랬냐면, 어떻게 이 예민한 시점에 압수수색이 들어갈까? 이렇게 생각했던 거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 짜고 치는 고스톱일 수 있다. 계속 주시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에게도, 저에게도 많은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그 중에 한 제보는 윤석열 총장과 조국 씨가 압수수색 전에 모 호텔에서 만났다라는 거였습니다. 허위 제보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뭐 수사권은 있는 것도 아니고 현역 국회의원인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계속 주시만 했었습니다. 이건 과연 뭘까? 그러다가 조국 씨가 국회에서 기자회견하고 난 다음에 검찰에서 압수수색, 부인에 대한 압수수색 들어가는 거 보고 아, 이거 짜고 치는 고스톱은 아닌가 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검찰은 이렇게 수사하는 것이 문재인 정권을 보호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것일 수도 있겠구나 라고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검찰에 대해서 계속 주시하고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끝이 무엇일지. 그런데 검사들은 항상 혼전일 때, 혼전 중일 때, 싸움이 너무너무 복잡하고 어려울 때는 기본으로 돌아가는 게 있습니다. 그 기본은 뭐냐면 법과 원칙입니다. 여러분, 길을 잃어버릴 때 우리는 지도를 봅니다. 검찰의 지도는 법과 원칙입니다. 제가 볼 때는 우리 국민들께서 이번에 검찰이 진짜 법과 원칙을 지키는지 아닌지 그것을 보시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재인 대통령께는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너무나 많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몰라서 고민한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다 알고 계시겠죠. 이 모든 상황을. 국민들의 이 절규를 다 듣고 계시겠죠. 청년들의 절규를 다 듣고 계시겠죠. 어떻게 모르실 수가 있겠어요. 지금 오늘은 아니지만 내일이나 내일 모레 임명, 임명한다는 게 거의 파다합니다. 오늘 교회를 갔었는데 많은 분들이 다 그러시더라고요. 임명할 거라고. 자기네들 다 알고 있다고. 이게 지금 국민들 생각이십니다. 근데 문재인 대통령님, 이제는 이건 자유한국당하고 싸우시는 거 아닙니다. 그 다음에 내부적인 권력투쟁 이런 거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국민들과 싸우시는 것입니다. 만약에 조국 씨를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한다면 이건 국민에 대한 선전포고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얼마나 우리 국민들께서 상처를 많이 입으셨는지 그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번에 또 우리 국민들께 상처를 드려서 도대체 대한민국 국민을 이렇게 슬픈 국민으로 만드셔야 되겠습니까? 제발 마지막이라도 멈춰 주십시오. 그것이 진정 국민을 사랑하는 대통령으로 조금이라도 우리 가슴에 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